드디어 미래전사를 얻었다. 꿈에 그리고 그리던 미래전사. 야, 이거는 지금 쓸게요. 아, 이거는 무한타 쓸게요. 자, 오 분에 끝내겠다.
이 판만 오히려 좋아요. 지금 하면은 차라리 초반에.
온라인 대전 스타트.
이거스나. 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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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다.
어?
이거 라프다.
음, 나이스 나이스.
와라탄.
두 배?
와리 다운 와리 다운.
왕왕왕왕왕 대박 대박 대박. 음, 나 이거 자꾸 가고 싶었어.
다운 다운.
너무 너무 가고 싶었어 이거. 롤롤롤롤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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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와리 와리. 아, 잠깐만요. 얘네 얘네 어차피 그거 한 거잖아 지금. 이거 한 거잖아. 아, 맞네. 잠깐만. 아.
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목표는 상위권이 되는 거죠. 다른 목표였습니다. 그냥 상위권만 되는 게 목표입니다.
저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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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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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각선 에이스 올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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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리포 올세션 올세션 올세션.
상위권 되면 바로 끝입니다. 모아두었다 올게요. 펫. 난 자석이 좋은 것 같아.
설마 안 주고 설마 안 줘도 돼. 그래서 설마 안 주고 설마 안 주고 돼.
아, 됐어. 왜?
마크대로 되는 거잖아 이러면. 전문지.
근접체가. 음, 음, 뭐, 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, 이제 반개줄 반개줄 반개줄.
무료부활.
삐끗 들어왔다, 삐끗 들어왔다.
아니, 이럴 수 없어. 내 미래저선 있었다고.
삐끗 들어왔다, 삐끗 들어왔다.
이건 사실 아니야 이거. 이거 산초 그래. 역시 견디는 안 했어. 조심해. 이거 뭐야, 실화야? 근데 이거 아니었어? 갑자기 이거 때? 아니 이거 이거 건데? 내가 편집을 잘 못하니까 이거 끊긴다고.
나이스.
이건 컨텐츠라고. 저 편집이니까 오 분 정도만.
아, 정말
바이로.